안녕하세요. 네, 유성현입니다. 네, 오늘은 크리스마스 특집 고멜들과 함께 집을 만들어보자. 서바이벌로 직접 해서 산타 할아버지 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합시다.
냄새나면 가르친다.
잘가. 호빵아 들어와.
어, 들어가야 돼? 안 떠.
아, 만들고 있어. 기다려. 네, 우동님은 발냄새가 너무 심해서 집에 갑니다.
그런 걸 왜 말해?
말해줘야지 너.
야, 너 그런 거 없지?
어? 없을걸?
만약에 발 씻으면 다시 와.
응.
어디 가서라도.
여기서.
바로 화장실로.
경비실에서 씻고 와. <laughs>
응, 안녕.
호빵이가 없네.
여기 있어.
자, 일단 역시 마크의 기본은 나무.
나무죠. 왜 자꾸 자작나무캐?
왜?
옆에서 내가 아무 소리 안 들려.
소리 약간 켜야 돼, 일단. 다 켜고. 야, 이 소리 너무 켰다. 뭐냐, 그게. 야, 저런가?
응.
나는 기본이죠, 역시 이건. 내가 줬대.
야, 목탄 만들어야 돼. 석탄 없으면.
괜찮아, 안 죽어.
석탄 없으면 목탄을 만들어야지.
안 죽어.
아, 왜 때려?
조합대 들려고.
씨. 아, 왜 꼭 여기다 놔야겠어요?
응, 놔야 했어요, 저.
네, 놔야겠어요. 네.
응, 돌이나 캐리나.
네, 아주 잘했어요.
눈덩이 캐야 되는데, 크리스마스 집.
야, 눈 지우고 가야지, 나중에.
그러니까 일단은 캐야 돼, 캐. 일단 석탄부터 구해야 돼, 석탄. 우선
눈 지우기 왠지 없는 것 같다? 석탄 벌써?
캐야 돼.
어. 나 옆에서 캔다, 두 칸 옆. 두 칸 옆에서 파는 게 이득이요.
아, 소리 진짜 커.
응. 너도 켜.
아, 아직도 발냄새가 풍기는데? 아, 좀.
버리고 냄새를 놔두고 와.
냄새.
베버리지 좀 뿌려주든가.
베버리드루.
아, 진짜 너무 어두운데, 갑자기 나.
우리들의 발냄새는 여기 햇빛 때문에. 아니, 그 냄새는 나긴 하는데 발냄새가 아니라
우동이보다 심하지 않아.
그건 뭐야?
집안 냄새?
뭐냐?
뭘? 집안 냄새 좀 지독한.
야야, 작업대 누가 훔쳐갔어?
응, 내가 부셨어. 네가 나 때리고 나서.
야. 어이, 야, 비켜, 나 작업대 필요해. 아우, 야, 비켜, 작업대 눌러야 돼.
아, 알았어. 비켜.
아, 뭐해. 아이.
<laughs> 어이없어.
나 화로 만들 거야.
아, 나도 만들 거야, 쓰레기가.
나 두 개 만들었어.
응. 내 거에다 하나 놔줘.
일단 놓을게, 그냥. 알겠어.
목탄.
내가 만들게.
응, 나 파고 있어, 그럼?
야, 목탄 못 만들게 돼 있는데, 여기 맞다.
왜?
마크에 목탄 없어, 휴대폰에.
왜? 있는데.
아, 그래? 그래, 왜 나 안 되지? 아, 맞다.
화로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되는데, 나?
됐는데.
아, 그렇게 하는 거구나. 나무를 캐야 해. 다 바꿨어.
그러니까 내가 바꾸지 말라 했었잖아.
괜찮아.
아, 목탄 모양도 바뀌었어, 그리고.
아, 목탄은 무슨. 난 눈 지역을 찾아갈 거야.
봐봐, 목탄 모양 바뀌었잖아.
와, 이상해졌어.
개쩔어. <laughs>
나는 눈 지역을 발견하고 오겠어. 발견하고 올게. 아마 눈 지역 없는 것 같은데.
문제가 없으면 우리가 인조눈으로 뿌리자.
좋은데. 눈 지역이 있어. 바로 앞에.
진짜? 얼음이 있네.
얼음이라 저기 눈 조금밖에 없어.
스케이트 탈까?
<laughs> 괜찮아, 눈이 왔잖아, 어쨌든. 이거 좀 피해야겠다. 아니, 내 목소리가 잘 안 들려, 그럼.
더 잘 들리는 거 아니야? 소리 작으면.
아니지. 내 목소리랑 마크 소리랑 차이가.
야, 이거 뭐야? 헐.
몰랐냐, 그거?
심장 스프야?
아니, 새로 나왔어, 이상한 거.
뭐야? 뭘로 만들어? 딸기 스프?
뭐라 그런 거 나왔어, 뭐 이상한 거. 야, 눈 있어!
딸기 스프?
야, 희망이야, 눈 있어!
어? 진짜네.
<laughs> 눈이 있어!
<laughs>
삽을 만들어서 캐야겠다, 빨리.
어, 진짜네, 성현아. 어허.
빨리 해야지.
진짜네, 성현아.
다행이다, 그래서.
다행이다. 참으로 다행이야.
그나마 다행이지.
참으로. 참으로! 참으로 다행이야! 어라? 이런. 젠장을. 나무 곡괭이 하나로 충분해.
점토로도 만들면 되겠네.
그래? 나무 곡괭이 하나만 있어 충분해.
꼭 크리스마스 집같이 만들어야 돼요.
맞아. 에, 포근하게 나무집에다 예, 불을 피우는 거지. 네더벽돌을 어디서 구하지? 아, 몰라.
에? 에?
작업대.
몰라도 돼.
삽을 만든다.
아, 밖에다 하나 뿌려줘?
가야지, 난.
저거. 여기 앞에 자전거.
눈 캐러 간다.
어? 내가 강물을 캐지.
나 이렇게 해야지.
내가 강물을 캐지.
점토.
알아들어? 내가 강물 캐.
잘 캐.
내가 좀 잘 캐지.
아니, 잘 캐라고.
응, 알았어.
아, 나중에 동물농장 한번 특집해야 되는데. 아, 동물농장이 얼마나 재밌는데.
아, 동물농장 보성보성.
버그 안 쓰고 동물농장 만들기.
아, 그거? <laughs> 아, 동물농장.
재밌을 것 같아.
오찬이랑.
홍삼님이야, 막쇼, 이제 막쇼.
아, 맞다. 막쇼, 막쇼.
막쇼 막이래쇼. 그것 때문에.
막쇼 다시 하는데.
막쇼님이랑 만나고 싶지만 언젠가 만나겠지.
지금은 없어요.
에, 막쇼님은 잘 안 찍어요, 케찹님이랑. 주말에만 찍을 거예요, 아마도.
가끔씩. 그리고 주말에도. 네, 완전한 고멤이 아니고요.
거의 특별 게스트? 그 정도일 거예요. 눈! 아, 얼음도 캐면 좋을 텐데. 그게 있어야 해요.
네.
섬세한 손길.
<laughs> 야, 인챈트가 아직 없어요, 근데.
이야.
아주 슬퍼져.
야. 섬세한 손길만 있으면 진짜 좋은데. 그 얼음집.
마 섬세한 고기 곡괭이 만드는데 다이아 4개 필요해.
다이아 구해야 돼, 그럼 먼저.
그냥 작업대에다 다이아 4개, 나무 막대 2개. 그럼 좋겠다.
난 인챈트기나 빨리 나왔으면 좋겠어. 아, 조합대도 이젠.
근데 인챈트키 나오려면 막 1점 넘어야 돼. 봐봐. 1.9.0에서 레벨이 생길 거야, 아마.
어떻게 알아? 레벨 생겨서 뭐하냐, 그냥.
몰라.
인챈트랑 같이 생기겠지.
<laughs> 그지? 그럼 1점 넘어서 생기겠지?
난 그럴 것 같아, 뭐냐. 주민 먼저 생겨, 일단. 곧 있으면 주민 생겨, 일단.
맞아. 주민이 생겨, 일단.
일단 주민이 생겨요. 그 다음에, 뭐가 생기지? 아, 정글. 그리고, 배고픔.
그리고 무제한 맵.
아, 야.
<laughs>
생명이야, 그게. 마크의 생명.
맞아, 무제한 맵. 다이아, 그리고 다이아도 많이 나와야 돼.
명령어도 이제 그냥 명령어.
무제한 맵이 되면 다이아도 많이 나와서 좋아요.
그냥 자체 명령어가 추가됐으면 좋겠어.
응.
모드 깔지 말고. 16개밖에 못 만들었어.
뭐를?
눈 물로. 지을 수 있어, 괜찮아. 점토는 32개.
아주 아끼며 정성껏 진짜.
아하, 아하.
야, 에바야!
왜?
철곡갱이 안 만들었는데 철이 나왔어.
돌곡괭이 만들어. 잘 캤어?
응.
아, 나 나중에 동물농장을 만들 거야.
아, 집을 찾아가야 되는데.
네, 우동님은 죄책감이 들었나봐요.
네, 지도 냄새나다 생각한 거죠.
맨날 지라고 하면서, 네, 결국에는 하면서, 네, 자기란 걸 알아요.
목탄 어떻게 됐냐? 내가 구운 목탄. 누가 훔쳐갔네.
내가 가져왔어. 내 건강캐잖아.
그래. 난 돌이나 구워야지. 모양이 이뻐요, 돌이 구운 게. 난 돌이나 많이 캐야지. 아, 돌 캐야 해. 너무 어두워, 난. 돌 많이 캐야 돼. 어? 누구 거랑 이어졌어.
뭐라고? 왠지 불안해.
왜 이렇게 많이 했어? 토치. 아까워. 두 개 뛰어가.
어두워! 좀비 생겨!
괜찮아.
좀비 없게 만들어, 그럼.
싫어. 재미가 없어.
좀비 죽이긴 해야지.
아, 돌이나 많이 캐야지, 난.
아, 철 왜 안 나와?
아, 돌 왜 이렇게 안 나와?
돌이 널린 게 돌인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어.
나왔다.
어, 깨졌어, 언제?
드디어 두 개의 철을 얻었다.
다이아 나올 때 브금 틀 거야, 이제부터 나.
다이아?
응.
무슨 부금?
네가 틀어.
알아?
꼬리스마스. 에이, 집 지을 때 꼬리스마스 노래 트는 거야.
할까? 저작권 안 걸리게?
잘 안 걸려, 잘.
맞아, 그런 거 잘 안 걸려, 알고 보니까.
인기가 없으면 안 걸려요.
<laughs> 맞아. 일단 틀까? 네, 준비해놓을게.
일단 준비해놔, 일단.
<laughs> 준비해놔야지. 아? 준비를 해놔. 응.
일단 돌을 구워놔. 돌을 구워.
야, 내가 나오면 틀게.
응.
엄청 큰 소리로.
아직 틀지 마, 아직. 집 지을 때 들어야 돼. 여기서 1편 마칠까? 더 찍을까? 더? 방금 꼬리스마스가?
<laughs> 네, 실수고요.
빨리 들어와.
네, 철이 나와서 잠깐 틀었어요.
<laughs> 저작권 분명히 안 걸린다. 어, 뭐야, 누가 나 때려. 야야야야야.
여러분 신고하지 마세요. <laughs>
야. 좀비? 좀비 죽였는데 뭐 나왔어. 눈덩이.
Redstone? 이제 곧 다이아가.
깃털이야, Redstone 애플 나왔나? 안 나왔지.
나 안 나왔어. 나 redstone 애플도 나올 텐데 나중에 되면.
아씨. 맞아. 나오는 게 뭐였지? 오셀롯. 걔 누구냐?
고양이.
아, 고양이 같은 애.
늑대.
늑대.
맞아, 늑대, 늑대. 그리고 또 다른 동물.
계란.
계란 나와서.
나왔어? 아, 나왔지.
달걀.
계란 후라이.
컴퓨터도 안 나왔는데.
<laughs> 모드잖아, 근데.
이상하게.
야, 잠깐만, 나 캐고 있는 거 제외된 거 아니야? 나 갑자기 아이템이 안 먹어. 됐다.
나갔다 들어오면 99개 되잖아.
아니, 이제, 그거 안 돼. 나 성인이가 나가야 돼.
예? 그럼 99개 돼?
아니? 근데 하지 마. 아, 안 될 때도 많으니까. 안 되고 렉 걸릴 때 많아.
난 뭐하냐, 난 지루해. 캐야지, 나도. 드드드, 아, 집 지어야지, 그럼 내가. 크리스마스 집을 빨리빨리 짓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또 문어님은?
넷, 다섯.
석탄도 안 나니, 아직?
어? 어. 아, 나왔어.
Redstone 안 캐?
Redstone 이렇게?
필요해.
뭐 만들 건데?
Redstone 블록 없나?
<laughs> 아, 없어.
석탄 블록은?
석탄 블록은 있어.
그거 많으면 되겠네, 석탄 캐서.
<laughs>
내가 문어님 부를 거야, 빨리.
야, 근데 왜 이렇게 빨라?
뭐가?
컴퓨터도 1.6.2인가 0에서 막 석탄 블록 나왔는데 핸드폰은 벌써 나와?
응.
그럼 딴 거는 왜 안 나와?
그래픽.
왜 용량 커서 그런가, 주민 같은 게.
그러니까 나중에 막 10기가 되는 거 아니야, 10기가? 다 차지해, 그럼 반. 거의 반이야.
뭐 마인크래프트 데이터로 시작해 이제.
응.
<laughs>
아, 그럼 기분 개잡칠 것 같아. 나중에 서버도 나와야 돼, 서버.
응.
악탈 서버. 난 좀비 사냥에 들어갈 거야. 여기서 1편 마치겠습니다.